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최미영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관해서 공부해봐요. 유네스코 세계유산은 무엇일까요? 유네스코 세계유산은 유네스코에서 인류의 소중한 자연 및 문화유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지정한 것이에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문화재 중에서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속한 것은 불국사, 석굴암, 백제 유적지구, 조선왕릉, 창덕궁, 수원화성 등 2020년 현재까지 14곳이 지정되어 있어요. 오늘은 그 중에서 불국사와 석굴암에 관해서 공부하려고 해요. 오늘 어떤 내용을 함께 공부할지 알아보도록 해요. 먼저 타임머신을 타고 1300년 전인 삼국시대와 통일신라시대로 가보겠어요. 그리고 불국사와 불국사에 있는 석가탑과 다보탑에 관해 알아보아요. 그리고 석굴암을 돌아보고 문화유산의 보호에 관해서 공부하겠어요. 여러분, 불국사와 석굴암에 관해서 들어본 적 있으세요? 어디에 있는 어떤 유물일까요? 불국사와 석굴암에 관해 공부하기 위해서 타임머신을 타고 1300년 전으로 가보기로 해요. 뷰! 여기는 어디일까요? 그리고 나는 누구? 여기는 신라의 서울인 경주예요. 경주는 1000년 동안 신라의 서울이었어요. 경주는 금성이라고도 불렀어요. 그 당시에 한반도와 만주 땅에는 신라, 고구려, 백제 세 나라가 있었어요. 그래서 삼국시대라고 하죠. 세 나라 중에서 신라가 삼국을 통일했지만 북쪽 땅에는 고구려를 이어받은 발해가 세워졌어요. 그때부터는 남북국 시대라고 해요. 여러분, 신라 하면 혹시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금관이요? <laughs> 네, 또 다른 게 있다면 화랑이 있었던 나라죠. 화랑은 정신을 수양하고 무예를 닦는 청소년들의 모임이었어요. 화랑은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는 데 큰 힘이 되었죠. 신라는 서기 676년에 삼국을 통일했어요. 또 다른 것은요, 여왕이 세 분이나 계셨던 나라예요. 선덕여왕, 진덕여왕, 진성여왕인데요. 선덕여왕은 지혜가 뛰어난 여왕으로 천문 관측을 할 수 있는 첨성대를 지어 농사에 도움이 되게 하였어요. 신라 사람들은 불교를 믿었어요. 그래서 불교 문화가 왕성했던 나라이기도 해요.
1000년 동안 지속된 나라여서 신라에는 멋진 문화재가 정말 많아요. 여기 금관, 기마인물형 토기, 첨성대, 성덕대왕, 신종 등이 있고요. 그런데 이건 뭐죠? 산 같은데요? 이것은 신라 임금님의 무덤이라고 알려진 대릉원이에요. 대릉원 중에는 무덤 속으로 직접 들어가서 무덤 속에서 발견된 유물을 볼 수 있는 천마총도 있어요. 천마는 하늘을 나는 말이란 뜻이에요. 신라에 관해서는 미국 중학생들이 배우는 세계사 교과서에도 크게 소개되었어요. 신라를 황금의 나라라고 하면서 신라의 금관은 금판과 곡옥 등이 나무와 사슴뿔 모양과 통합된 고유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소개했어요. 금으로 만든 유물이 많죠. 네, 신라의 수도 경주는 바로 열린 박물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불국사는 무엇인가요? 선생님이 중고등학생이었을 때는 주로 수학여행을 가던 곳이었어요. 수학여행은 학교에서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이 모두 함께 가는 여행을 말해요. 지금도 우리나라 사람들뿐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불국사를 많이 구경하러 오지요. 학생들과 사람들이 왜 불국사를 구경하러 갈까요? 불국사는 절이에요. 신라 사람들은 불교를 믿었다고 했죠? 그래서 절을 많이 지었는데요. 불국사는 신라인이 생각한 가장 멋진 나라인 부처의 나라를 건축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해요. 불국사는 신라 경덕왕 때인 서기 751년에 재상이었던 김대성이 지금의 부모를 위해 지었다고 해요. 재상은 임금님을 도와 나라 일을 하는 높은 사람을 말해요. 오랜 역사를 가진 불국사는 1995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되었어요. 이렇게 멋진 건물을 부모님을 위해 지었다니 김대성의 효성도 지극하죠? 불국사 자체도 문화재이지만 불국사 안에는 다른 유물도 많아요. 불국사로 들어가기 위해 건너는 다리가 있어요. 백운교와 청운교라고 하는데요. 꼭 계단같이 생겼죠? 불국으로 가기 위해 물과 구름을 건너간다고 해서 그렇게 부른 거예요. 정말 멋지지 않아요? 전체 34계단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는 16계단의 청운교가 있고요. 그 아래에 18단의 백운교가 있어요. 청운교와 백운교는 옆에서 보면 가장 안정적인 삼각형이 보여요. 그리고 시멘트를 사용한 것이 아니라 자연석과 돌을 다듬어서 이어 맞추어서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지어진 건물들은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에 강하다고 해요.
백운교와 청운교를 지나서 불국사 안으로 들어가면 두 개의 탑이 마주보고 서 있어요. 왼쪽에 있는 탑은 석가탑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은 다보탑이라고 불러요. 통일신라 시대인 8세기 중반에 만들어진 두 탑은 높이 10.4m 정도예요. 석가탑은 일반형 석탑을 대표하고 있고요. 다보탑은 특수형을 대표하지요. 이 두 개의 탑은 대한민국의 귀한 보물로 지정되어 있어요. 대한민국에는 석탑이 많아요. 나무로 만든 목탑은 불에 타기 쉽죠. 그래서 산이 많은 한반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질이 좋은 화강암으로 멋진 석탑, 즉 돌로 만든 탑을 많이 만든 거예요. 먼저 석가탑에 관해서 알아보아요. 석가탑은 이렇게 1층, 2층, 3층으로 이루어진 돌로 만든 석탑이에요. 모양이 간단하지만 세련되어서 그 이후에 건립된 석탑들의 모형이 되었다고 해요. 석가탑은 이름이 여러 개가 있어요. 먼저 석가탑이라고 부르고요. 3층이고 돌로 만든 탑이어서 3층 석탑. 그리고 또 다른 이름이 있는데요. 그림자가 없는 탑이라고 해서 무영탑이라고도 불려요. 그런데 탑은 무엇일까요? 탑은 일종의 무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무덤으로 만들어졌지만 차츰 불교를 상징하는 기념물로 자리 잡게 되었어요. 그래서 탑 속에 사리와 함께 불경 같은 것을 넣게 되었다고 해요. 석가탑 안에서도 유물이 나왔는데요. 석가탑을 보수하면서 석가탑 안에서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이 나왔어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목판 인쇄물이에요. 가장 오래된 목판 인쇄물이 나온 것도 정말 놀랍지만 당나무로 만든 종이인 한지가 상하지 않고 1300년 이상의 세월을 견디어냈다는 점도 정말 대단하죠. 석가탑과 마주보고 있는 또 다른 탑은 다보탑이에요. 탑의 모양이 정말 특별하죠? 어떻게 만들었을까 하는 의문이 들기도 해요. 석가탑은 3층이라는 것을 알겠는데 다보탑은 도대체 몇 층인지 모르겠어요. 다보탑은 한국 돈 중에서 10원짜리 동전에 새겨져 있어요. 다보탑에는 슬픈 역사가 있답니다. 일제강점기에 일본인들이 다보탑을 해체하고 보수했는데 어떻게 했는지에 관한 기록이 전혀 없다고 해요. 또한 탑 안에 있었던 유물도 모두 사라져 버렸다고 해요.
그리고 돌 계단 위에 놓여있던 4마리의 돌사자 가운데서 3마리가 없어져 버렸어요. 네 모퉁이에 놓여 있었던 돌사자 중에 한 마리만 가운데 남아서 나머지 3마리의 돌사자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답니다. 선생님 수학여행 사진에도 돌사자가 가운데 한 마리밖에 없네요. 불국사를 지을 때 그랭이 공법을 사용했다고 해요. 그랭이 공법은 자연석을 서로 맞물리게 촘촘히 쌓고 그 위에 세우는 기둥의 밑면을 자연석의 형태대로 잘 깎아서 건물을 안전하게 지지하도록 만드는 방법이에요. 오늘날의 건축 전문가들도 1300년 전 신라인들이 활용한 설계 기술은 지금도 정말 본받을 만한 것이라고 하지요. 자, 그럼 불국사에 이어서 또 다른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석굴암에 관해서 공부해봐요. 석굴암은 무엇일까요? 석굴암은 오랜 옛날 석불사라고 불리었던 절이에요. 절은 보통 나무로 짓는데요. 석굴암은 돌을 다듬어 쌓은 굴이에요. 그 위를 흙으로 덮고 굴 가운데 흰 화강암으로 조각한 본존 불상과 석굴 벽면에 40여 개의 조각을 배치해 놓은 석굴 사원이에요. 경주에는 동쪽에 우뚝 솟은 산이 있어요. 토함산이라고 하는데요. 그 산 아래에 불국사가 있고 석굴암은 토함산 꼭대기에 있어요. 석굴암은 불국사를 지은 신라의 재상 김대성이 전생의 부모를 생각해서 만든 석굴이라고 해요. 불국사는 현생의 부모를 생각해서 세웠다고 했죠. 보통 굴이라고 하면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것으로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석굴암은 사람이 만든 인조석굴이에요. 중국에서는 산을 파내어 만든 석굴은 있으나 석굴암처럼 사람이 돌을 쌓아서 만든 석굴은 찾아볼 수가 없다고 해요. 석굴암은 불국사와 함께 1995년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되었어요. 석굴암은 예술성과 과학성이 뛰어난 정말 대단한 문화재예요. 미국의 세계사 교과서에도 석굴암 사진이 전면을 차지하게 게재되었어요. 석굴암은 한국의 토함산 기슭에 위치한 불교 동굴 사원으로 8세기에 건축되었으며 화강암 블록 위에 세워졌다. 큰 불상은 연꽃 받침대에 놓여져 있다. 조각상은 높이가 약 12피트이며 화강암 하나의 블록으로 조각되었다. 이 조각품은 동아시아 불교 예술의 가장 위대한 업적 중 하나이다 라고 설명하며 석굴암이 뛰어난 예술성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했지요. 석굴암이 있는 토함산은 동해의 바닷물을 들이마셔서 구름과 안개를 토해낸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해요.
동해로부터 밀려오는 물기로 습기가 많은 지역이죠. 이런 습기와 안개 속에서 어떻게 석굴암은 1000년 이상을 원래의 모습대로 오래도록 있을 수 있었을까요? 거기에는 신라인들의 뛰어난 과학적 지혜가 담겨 있어요. 석굴암 바닥 아래에 샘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온도와 습기를 조절해주는 자연 친화적인 장치라고 해요. 즉 서늘한 샘물이 석굴암 밑으로 흘러 바닥에만 이슬이 맺히게 한 거죠. 그리고 석굴암 지붕 위의 자갈층은 공기가 잘 통하게 해서 석굴암이 잘 보존될 수 있었어요. 신라인들의 과학성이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불국사의 여러 건물 중에서 목조 건물은 조선시대 임진왜란 때 불타서 새로 건축하였다고 해요. 돌로 지어진 부분과 불상 등은 원래 것이고요. 그리고 1970년대 초에 복구하여 오늘날의 모습이 되었지만 모든 것이 다 복구되지는 못했어요. 청운교와 백운교 남쪽에 있었던 타원형 모양의 연못이 없어졌다고 해요. 연못에 비쳤을 불국사의 아름다운 모습을 상상해 보면 정말 많이 안타깝죠. 석굴암도 수난을 겪었는데요. 일제강점기에 문화재를 고친다고 하면서 석굴암의 돌을 모두 뜯어내고 재조립하는 과정에서 원래의 모습대로 하지 못했다고 해요. 그래서 환기를 위한 장치가 망가져 버렸어요. 그리고 석굴암 아래에 흐르는 샘물도 습기가 찰 것이라고 생각해서 막아버리고 석굴암 둘레를 시멘트로 막아버렸어요. 마침내 바람도 잘 통하지 않고 빗물도 새서 굴 안에 습기가 차고 이끼가 끼게 되었죠. 오늘날에는 보존을 위해서 석굴암에 유리벽을 설치했고요. 자연적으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지 못하게 돼서 온도와 습도를 조절하는 기계를 설치하였어요. 신라인들은 이렇게 훌륭한 건축기술과 조각 솜씨로 석굴암을 만들었고 자연 친화의 과학적 방법으로 오랜 세월 보존하는 방법까지 생각해내었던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유네스코에서는 석굴암을 인류 공동의 보물로 길이 보존하기 위해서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한 것이죠. 이렇게 훌륭한 문화재를 남긴 조상들의 지혜와 문화유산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잘 보존해서 널리 알리는 것이 꼭 필요해요. 앞으로 후손들과 다른 나라 사람들도 신라의 자랑스러운 유산을 처음 모습 그대로 볼 수 있다면 정말 보람 있는 일이 되겠죠? 네.
자, 오늘 타임머신을 타고 신라시대로 돌아가서 신라인들의 멋진 작품인 불국사와 석굴암에 관한 공부를 했어요. 자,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퀴즈를 풀어보겠어요. 자, 1번, 다음 중 불국사에 있는 유물이 아닌 것은 무엇입니까? 1번 석가탑, 2번 청운교, 3번 다보탑, 4번 첨성대, 5번 백운교. 자, 답은 무엇이죠? 네, 첨성대죠. 첨성대도 신라시대의 유물이긴 하지만 불국사에 있는 유물은 아니죠. 네. 자, 두 번째 퀴즈입니다. 불국사에 있는 탑 중에서 돌사자가 있는 탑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1번 석가탑, 2번 다보탑, 3번 3층 석탑, 4번 백운교. 자, 돌사자는 어디에 있다고 했죠? 네, 바로 다보탑에 있죠. 원래 4마리가 있었는데 한 마리만 남아있다고 했어요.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석굴암에 관한 설명 중 맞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1번 원래 이름은 석불사였다. 2번 석굴암은 남산에 있다. 3번 사람이 만든 석굴이다. 4번 온도와 습기가 자연적으로 조절되게 지었다. 자, 맞지 않는 것은 무엇이죠? 네, 2번이죠. 석굴암은 남산이 아니라 토함산에 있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활동을 제안해 볼게요. 자, 1번 불국사와 석굴암에 다녀올 수학여행 기획서를 만들어 봅시다. 자, 2번 불국사와 석굴암에 관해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미니북이나 삼면책을 만들어 봅시다. 자, 3번 기자가 되어 신라의 인물들을 인터뷰하고 인터뷰 기사를 그림으로 그리거나 글로 쓰거나 동영상을 제작해 봅시다. 석굴암에 가면 어떤 것을 보고 싶나요? 선생님 학교에 한국에 가면 꼭 불국사에 가서 다보탑의 돌사자를 보고 싶다고 말한 학생이 있었어요. 여러분들은 불국사와 석굴암에 가면 어떤 것을 보고 싶나요? 오늘 배운 내용을 기억하며 소중한 문화재를 아끼고 보호하여 앞으로 후손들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생각해 봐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